제217회 강남구의회가 21일 폐회했습니다. 강남구의회는 21일 본회의를 열고 생명 존중문화 조성을 위한 정책 수립 내용을 담은 강남구 자살 예방 및 생명 존중문화 조성에 관한 조례안 등 14개의 안건은 원안 가결하고 강남구정신문 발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수정 가결, 대치쌍용 1, 2차 아파트 주택 재건축 정비구역 지정을 위한 의견 청취안은 찬성으로 결론 내렸습니다. 한편 5분 발언에서 김길영 의원은 대학생 아르바이트 운영 조례를 제정하고 방학 기간 동안 이루어지는 대학생 아르바이트를 대학생 행정체험 연수로 표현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김동현 의원은 강남구 신사동에서 서초구 잠원동에 이르는 구간에 신호등과 녹지대가 설치돼 소음과 도심 흉물이 동시에 해결됐다며 강남구청 등 관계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